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몇 년 동안 동해, 남해, 서해에서 해루질을 하면서 많이 잡았던 어종에 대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각 어종의 서식지역과 특성 외에도 해당되는 어종이 금어기와 금지체장이 있다면 그것에 대한 설명도 상세히 해드리겠습니다. 게 종류의 첫 번째는 꽃게입니다. 꽃게를 포함한 모든 게는 낮에는 모래 속에 숨어 있다가 밤에 먹이 활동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서해에서 해루질을 처음 접하는 사람들도 랜턴과 집게만 있으면 손쉽게 많은 꽃게를 잡을 수 있습니다. 꽃게는 자원 보호를 위해 금어기와 금지체장이 있습니다. 금어기는 6월 1일부터 9월 30일 중 2개월 이내의 범위에서 해양수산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한 기간입니다. 내용을 직접 확인해 보니 2022년에는 6월 21일에서 8월 20일까지 두 달간 시행될 예정입니다. 금지체장은 등딱지 입쪽에서부터 세로로 잰 길이인 두흉갑장 6.4cm 이하입니다. 그리고 암컷 꽃게가 알을 베고 있으면 절대 잡으시면 안됩니다. 다음은 등딱지에 점이 3개 있어서 3점 꽃게로 많이 부르는 점박이 꽃게입니다. 우리나라 남부 해안에 많이 서식하고 있고 꽃게와 생김새가 비슷해서 꽃게로 속이고 많이 팔린다고 하네요. 직접 잡아서 먹어보니 살도 적고 몸통이 잘 부서졌습니다. 점박이 꽃게는 꽃게와 학명이 달라서 꽃게의 금지체장과 금어기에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털게와 너무 비슷하게 생겼지만 우리나라 남해와 동해 남부 해안에 서식하는 왕밤송이게입니다. 반면 털게는 우리나라 강원도에만 서식한다고 알려진 게입니다. 실제로 구별이 쉽지 않아서 왕밤송이게가 털게로 많이 불리는데 남해안에서 잡으면 무조건 왕밤송이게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털게와 비슷하게 생겨서 털게만큼 향과 맛이 일품입니다. 게 종류 중 마지막은 청게입니다. 정식 명칭은 톱날꽃게로 이름대로 정말 집게가 톱날과 같습니다. 물리면 골절될 수 있고 심하면 절단까지 되는 위험한 녀석입니다. 청게는 주로 부산 낙동강 하구에 서식하고 있지만 원래는 우리나라에 살지 않았던 외래종이라고 합니다. 1960년에서 70년대에 동남아 목재를 수입하는 과정에서 함께 들어오지 않았나 추측만 무성하지만 그 전부터 서식했을 가능성도 있다고 하네요. 청게는 10월 25일에서 3월 말까지 어획이 금지되고 두흉갑장 6cm 이하는 잡아서는 안됩니다.
다음은 해루질의 꽃, 문어입니다. 대부분 문어가 깊은 바다에서만 서식한다고 알고 있으신데 문어도 야행성이기 때문에 꽃게와 같이 밤에 손전등을 이용해서 충분히 얕은 바다에서 잡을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돌문어, 피문어가 많이 잡히지만 서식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돌문어는 우리나라 전 해역의 돌틈 사이에 서식해서 어디서든 잡을 수 있지만 피문어는 해루질로는 겨울철 우리나라 동해안에서만 잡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피문어는 원래 깊은 바다에 서식하지만 산란을 위해 연안으로 이동해 거의 11월 말부터 동해안에서 출몰되기 때문입니다. 돌문어는 금지체장이 없지만 5월 16일부터 6월 30일까지 잡는 게 금지됩니다. 다만 시도지사가 5월 1일부터 9월 15일까지의 기간 중 46일 이상의 기간을 지역별로 따로 정하여 고시하는 경우에는 해당 기간으로 정해집니다. 따로 정하는 지역도 있으니 지역별로 시청이나 도청에 전화해서 정확히 확인하셔야 합니다. 피문어는 돌문어와 달리 금어기는 없습니다. 다만 600g 이하의 어린 문어는 잡아서는 안됩니다. 다음은 낙지입니다. 문어와 비슷하게 생겼지만 문어보다는 훨씬 다리가 가는 것이 특징입니다. 우리나라 서해, 남해, 동해 남부 해역에 주로 서식하고 특히 밤에 무릎 정도의 깊이에서도 바닥을 기어가는 낙지의 모습을 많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낙지도 돌문어와 같이 금지체장은 없지만 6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 잡는 게 금지됩니다. 다만 시도지사가 4월 1일부터 9월 30일까지의 기간 중 1개월 이상의 기간을 지역별로 따로 정할 수 있기 때문에 돌문어와 같이 따로 확인이 꼭 필요합니다. 해루질로 쭈꾸미도 많이 잡는데 쭈꾸미는 우리나라 전역에 서식하지만 특히 서해와 남해에서 많이 잡힙니다. 크기가 30cm 정도로 작아서 잡았을 때 새끼 문어 비슷해 구분이 잘 가지 않습니다. 쭈꾸미도 금지체장은 없고 5월 11일부터 8월 31일까지 어획이 금지됩니다. 마지막은 누구든 쉽게 잡을 수 있는 뿔소라입니다. 뿔소라는 우리나라 남해와 제주도에서 많이 잡지만 울릉도와 독도 등 동해에서도 잡을 수 있습니다. 해루질을 하면서 가장 많이 보게 되어서 시간이 지나면 보여도 잡지 않는 그런 취급을 받는 녀석이죠.
뿔소라는 여수시, 제주도, 울릉도, 독도에만 금어기가 있습니다. 여수시 삼산면과 제주특별시는 6월 1일부터 8월 31일까지, 제주도특별시 추자도는 7월 1일부터 9월 30일까지, 울릉도와 독도는 6월 1일부터 9월 30일까지 채취가 금지됩니다. 금지체장은 각보 5cm 이하이지만 특별히 제주도와 울릉도, 독도에서는 7cm 이하입니다. 이상 해루질로 많이 잡을 수 있는 어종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설명드린 어종 외에도 금어기와 금지체장에 적용을 받는 어종이 있을 수 있으니 꼭 확인하셔서 안전하고 합법적인 해루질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